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경기도 합격자입니다. 저는 시험은 횟수로는 총 네 번을 봤고, 어, 다만 삼수 때는 기간제를 일 년 하면서 일병행을 한 경험이 있어요. 네, 근데 사실 삼수 때는 일 년간 일을 열심히 해서 공부는 좀 안 했고, 기간제를 하면서, 어, 교시, 교직의 확신을 가지고서 올해 시험에 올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시험은 총 네 번이지만, 어, 제대로 좀 갖춰서 올인은 한 건 올해 좀, 네, 올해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네, 일 차 공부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과목별로 대강 핵심을 말씀드리자면 일형 문학 같은 경우에는 기출을 열심히 봤어요. 어, 그 이유는 제가 초재수 때 점수가 많이 안 나왔는데 그때 기출을 소홀하게 했던 점이 조금, 네, 그게 조금 마이너스라 생각해서 기출을 열심히 봤고, 또 교수님 문제 많이 풀면서 그 기출했던 거를 적용하는 연습을 크게는 그렇게 주되게 했고요. 그 다음에 영어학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페인부터 말씀드리자면 초재수 때는 암기를 했습니다. 네, 암기를 하다 보니까 새로운 문제가 전혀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바꾼 공부 방법은 상반기에는 이제 최진호 교수님 수업을 조금 들으면서 이해를 했어요. 암기가 아니라 이해를 했고, 또 그러면서 초반부터 삼월부터 문제를 계속 하루에 최소 세 문제는 꼭 푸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리고 영교로는 솔직히 크게 <laughs> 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초수 재수 때 어느 정도 기본은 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영교로는 기출 분석 위주로만 하였고, 조금 찝찝해서 사실 이제 삼, 사월 때 최시원 교수님 심화 인강을 한번 들으면서 이건 사실 뭔가를 새롭게 암기하려기보다는 제가 뭔가 놓친 부분이 있나 점검하기 위해서 한번 인강으로 그 교재를 한번 정독했습니다. 제가 상반기에는 부족한 부분을 인강으로 선택해서 들었어요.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시원 교수님 삼, 사월 심화 인강을 들으면서 혹시 빠진 부분이 있나 조금 다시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최진호 교수님 삼, 사월 심화 인강도 역시 새로운 걸 배우기보다는 제가 이제까지 중에 혹시 놓친 게 있는지 그 교재로 정리를 여러 번 했는데 이 강의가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어, 여러 원서가 너무 잘 정리가 되어 있고 또 중요한 부분이 뭔지 교수님이 막 하이라이트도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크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또 영어학이 좀 제가 약했던 부분이라서 이건 사실 필수는 아닐 것 같은데 저는 원서를 처음부터 혼자 읽는 게 좀 힘들어서 교수님 티지랑 칸이랑 트포 원서 강의도 들었는데 이거는 인강으로 빠르게 배속을 해서 어, 정리하는 느낌이었지 이거를 <laughs> 어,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막 하나하나 암기를 안 했어요. 저는 암기를 하는 거는 좀 그게 제일 안 좋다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점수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아예 공부법을 바꿔서 암기가 아니라 그냥 어, 이런 원서를 읽으면서 이해를 하자, 그리고 또 새로운 문제에 적용을 하자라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영어학에서는 그렇게 인강을 들으면서 정리를 했고 친구랑 예문 스터디를 했어요. 저는 스터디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예문 스터디 정도는 조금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 게 그날의 어, 범위를 같이 정하고 잠들기 전에 뭐 간단한 오엑스 문제 두세 문제 밴드에 올리고 다음날 또 확인해보는 이런 간단한 퀴즈 스터디를 일 년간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네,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티지는 그냥 개인적으로 크게 이제는 중요하지 않다 생각 들어서 원서 강의는 들었지만 조금 필요한 부분만 발췌해서 들었고 트포랑 카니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네, 완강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영교로는 말씀드렸듯이 심화 인강만 듣고 정리하는 느낌으로만 키 텀 위주로만 했어요. 뭐 이 개념에 대한 음, 정확한 정의 definition을 막 영어로 암기하는 그 정도까지는 영교론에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네, 일 차 공부 방법은 이렇게 했고요. 상반기 때는 이런 식으로 했어요. 칠월부터 십일월 모의고사 직강 수강을 했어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이 정말 추천드리는 부분인 게 음, 아무래도 인강으로 모의고사를 풀면 실전 느낌이 크게 나지 않고 또 직강만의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실전 같고. 그래서 혹시나 선생님들 중에 긴장을 조금 많이 하시거나 좀 실력 발휘가 실전에서 약하시다면 직강에서 모의고사 푸는 게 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도 처음부터 음, 직강을 수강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안 들었었고, 왜냐하면 어, 인강으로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되게 다르더라고요. <laughs> 네, 다른 선생님들 사이에서 이렇게 한다는 게 또 큰 동기부여도 되고, 또 실제로 제가 기간제 할 때 다른 선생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때 직강을 들으셨다고 해서 의 장점과 제가 좀 많이 이용했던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어, 우선은 영어학 같은 경우에는 문제 퀄리티가 다 좋았지만 너무 좋, 좋게 느껴졌어요.
어, 모의고사
왜냐하면 제가 부족했던 부분이 영어학이었고 어, 이거를 이제 다른 문제를 풀 때는 사실 암기식의 문제가 많더라고요. 시중 문제은행은. 근데 최진호 교수님이 내는 문제는 좀 사고력을 요하고 좀 제가 직접 룰을 도출하는 식의 이런 네, 암기가 아니라 좀 적용할 수 있는 문제를 많이 내주셔서 이때 영어학 실력이 굉장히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 자체가 단순 암기 문제라기보다는 이거에서 제가 사고를 하고 스스로 뭔가를 도출할 수 있는 문제를 내주셔서 그 부분이 많이 활용됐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영문학 같은 경우에도 단순 그런 어, 너무 비교하나요? <laughs> 다른 타 문제들에 비해서 퀄리티가 좋았어요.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꼈던 것은 어, 빈칸도 정말 뚫어야 할 그런 딱 답을 보면은 다 수긍이 가는 그런 부분이었고 막 어느 어떤 문제를 풀 때는 좀 약간 왜 이건 왜 안 되지? 막 이러면서 그랬는데 교수님 문제는 딱 떨어지고, 그리고 제가 오답으로 썼던 것도 writing 세미나를 들으면 또 왜 안 되는지 또 수긍이 가더라고요. 제가 왜 이 답을 썼고 왜 안 되는지 이런 사고 과정을 요하는 문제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제가 틀렸던 부분을 오답노트 쓸 수 있도록 했던 문제들이 좋았고, 또 underlined part 문제도 굉장히 그 글에서 핵심이 되는 부분으로 또 이것도 역시 사고력을 요했어요. 괜히 뚫으, 그러니까 괜히 밑줄 그은 게 아니라 어, 계속 풀면서 내가 늘고 있다는 느낌이 네, 들게끔 그런 사고력 요하는 일영문학과 영어학 문제로 올해 좀 실력이 확 뛰었던 것 같아요. 또 영교론 같은 경우에는 어, 다양한 실전 문제를 주셔가지고 어떤 문제를 받아도 좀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 이런 <laughs> 네, 장점이 있었던 것 같고, 어, 전반적으로 제가 사실 다른 팀도 들어봤지만 종합적으로 봤을 때 가장 좋았어요. 단순한 그런 문제들이 아니라 어, 이렇게 풀면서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좀 내가 보완해야 될 부분을 명확하게 드러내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너무 좋았고, 또 피드백 같은 경우도 어느 부분이 내가 부족한지, 또 뭐 일영문학에서도 뭔가 내, 제가 뭐 underlined part를 썼으면 일 점이 감점된 경우 왜 감점이 되었는지 이런 부분도 명쾌하게 알려주셔서 전략을 수정하는 데 굉장히 좋았어요. 또 뭐 등수가 나오는 점도 저는 너무 동기부여가 돼서 <laughs> 네, 그게 한 번이라도 놓치면 또 굉장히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또 그런 게 직강의 하나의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또 이런 등수나 백분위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네, 동기부여가 돼서 저는 네, 다시 돌아가도 <laughs> 네, 꼭 직강을 들을 것 같습니다.
또
모의고사반에서 좋았던 거는 writing 세미나 강의여가지고 특히 저는 일영문학이 어려웠는데 가장 초수 재수 때 좀 의문이 들었던 건 아니 이 빈칸이 왜 이 답은 안 되지? 였어요. 근데 어, 사실 타팀도 들어봤는데 거기서는 이 다른 답이 되는 이유는 전혀 설명해주지 않아서 좀 답답한 느낌이 있었는데 김수아 교수님께서 이게 왜 안 되는지를 writing 세미나 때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서 그 부분이 일 년 공부에 일영문학은 내가 어디서 많이 나가는지를 보고 나중에 가선 그걸로 오답 노트를 막 적었어요.
큰 도움이 됐어요.
어, 내가 이런 거 실수하지 말아야지 해서 실수 노트를 적어서 그걸 실제 시험장 들고 갔거든요. 어, 모의고사는 제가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한 번도 안 빼고 당연히 풀었고요. 근데 어, 매주 막 다른 선생님들처럼 rewriting을 굉장히 열심히 했다고 하면 사실 그 정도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한 시월, 십일월쯤에 그래도 칠월부터 했던 거를 안 보기에는 조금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좀 저는 웬만하면 일영 문학 중심으로 제가 틀렸던 게 뭔지를 그때 파악을 했어요. 조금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 오답노트 작성을 늦게는 했지만 그게 좋았던 거는 이제 막바지 정리해야 될 무렵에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칠월부터 뭐가 내가 많이 틀렸는지, 뭐 예를 들면 밑줄 부분에서 빼먹은 키워드는 또 뭔지, 또 세부 내용을 제가 좀 놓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을 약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때 가서 다시 실수 노트를 만들었어요. 뭐 일 번부터 몇 번까지 해서 일영 문학 풀 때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놓치지 말자, 뭐 키워드 빠트림, 뭐 아니면 또 빈칸에 마이너한 거를 적음, 뭐 등등과 같은 저만의 어떤 실수 부분을 뒤로 가서 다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선생님들도 만약에 음, 초반부터 rewriting을 하시는 걸 저도 추천은 드리는데 혹시 저처럼 못 하셨더라도 나중에 가셔서 다시 돌아가서 내가 약했던 부분이 뭔지 정도는 다시 파악하는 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실수 노트를 한번 만들어서 실제로 시험장에 가져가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어, 안 붙을 것 같다라는 마음이 너무 커서 그런 <laughs> 마음에 시간을 헛되이 보냈는데 선생님들께서는 아, 그런 거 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 차 십이월부터 정말 열심히 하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저는 일월부터 정말 잠을 많이 줄여가면서 네, 했던 케이스예요. 그래서 어, 이 차는 제가 수업 시연은 만점 받았고 나눔에서 영 점 오 점 감점이 됐고, 그다음에 면접에서 일 점 영칠 점, 그래서 총점 구십팔 점 사삼을 나름 괜찮은 점수를 <laughs> 받았습니다. 네. 근데 그 이유는 제가, 어, 제 친구도 사실 고득점을 받았는데 그 같이 얘기해 본 결과 자신감하고 유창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답변의 어떤 근거 퀄리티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실제 면접관들과 아이 컨택을 계속 빼먹지 않고 했거든요. 구상지도 안 받고 아예 그냥 계속 아이 컨택을 했고, 목소리도 평소보다도 더 크게 했고 더 톤을 조금 더 높이긴 했던 것 같아요. 실전에서도 높였고, 음, 그리고 표정도 계속 웃었어요, 사실. <laughs> 네, 들어가서부터 끝날 때까지 좀 웃고 약간 이런 게 저는 좀 좋은 요인으로 작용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수업 실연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최근 삼 개년 정도 십이월에 일주일에 딱 한 번 했던 게 다라서 일월부터는 이제 어, 고통의 시간을 매일매일 보냈습니다. 저는 스터디를 세 개를 했어요. 이제 왜냐면 다른 선생님들보다 완전 부족한 걸 알았기 때문에 일단 어, 교수님께서 짜주셨던 노량진에서 어, 다른 선생님들과 스터디했던 거를 메인으로 한 두 번 이렇게 마-, 두세 번 만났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제 지역에서 했던 또 스터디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두세 번 만나서 학교에서 가서 해보는 그런 스터디 했었고, 면접은 아예 십이월에 시작도 안 했던 터라 그것도 면접 스터디도 매일 하는, <laughs> 매일 하는 스터디를, 어, 이렇게 세 개를 해서 정말 매일매일 좀 힘들게 보냈는데, 이러다 보니까 또 늘더라고요. 안 늘 줄 알았는데 단기 속성으로라도 이렇게 열심히 <laughs> 하다 보니, 어, 늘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문제점은 일단 기간제를 했음에도 인풋이, 면접은 또 다른 문제더라고요. 인풋이 조금 없어서 그거를 인풋을 채우기 위해서 시중 면접책 여러 권 이렇게 해서 어, 인풋부터 쌓았어요. 그래서 외워야, 외워야 할 부분은 따로 정리해서 요약본을 만들었어요. 한 오 일 정도 잠을 줄여가면서 한 스물여섯 페이지 정도 나, 좀 꽤나 길게 나오더라고요. 저는 아는 게 많이 그때 없어서 그렇게 저만의 답을 완성하려고 중요해 보이는 것만 골라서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게 한 스물여섯 페이지 정도로 나와서 그것만 봤어요. 그리고 일월 내내 면접은 그것만 보고 또 김수아 교수님이랑 실전 연습하고 요 정도로 음, 면접 공부를 했고요. 또 아웃풋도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매일 전화 스터디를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면접 짝 스터디로 했어요. 시간이 많이 소요되니까 그렇게 면접은 했어요. 그래서 어, 전날까지도 면접이 가장 저는 문제라고 생각이 들었던 영역인데 면접도 좀 말이 장황하긴 한데 이것도 면접도 사실은 제가 어, 심지어 구상을 한 문제는 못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최악의 상황이었지만 저는 근데 음, 그래서 자신감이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어요. 구상지에 뭐 적은 게 없으니까 볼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면접관 세 분이랑 계속 아이 컨택 하면서 아, 이거 진짜 뭐라도 말해야겠다 해서 정말 근거도 모르겠고 그냥 막, 막 뱉었어요. 근데 다행히 포즈가 있진 않고 좀 유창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신감 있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무 말을 하더라도 내 말이 답이다 라는 <laughs> 자신감을 보여줬던 게 조금 좋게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면접은 혹시 막바지에서 선생님들이 많이 힘드시더라도 실전에 가서 진짜 자신감 있게 하시고 틀린 답이라고 생각 드실지라도 그 자신감을 보여주신다면 그게 정말 좋은 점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 또 아이 컨택도 놓치지 마시고, 네, 그래서 면접은 그런 식으로 했고요. 음, 실연은, 음, 실연도 사실 문제였는데 그래도 그나마 세 영역 중에선 저는 시연은 조금 자신이 있던 편이긴 했어요. 좀 그래도 그나마 세 영역 중에서는 그랬는데 어, 시연도 너무 똑같은 말을 <laughs> 드리는 것 같은데 이것도 그냥 구상을 최대한 많이 하시고 실전에서는 이 구상지를 최대한 머리에 넣고 많이 안 보고 전 면접관하고도 시연도 마-, 아이 컨택을 많이 했어요. 네, 실제로 어, 정면만 보지 않고 이렇게 측면에 계시잖아요, 경기도는. 그래서 측면에 이렇게 쳐다보면서 좀 많이, 네, 많이 쳐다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도 어, 표정도 좋으셨고 그거에 또 자신감을 받아서 더 자신감 있게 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연은, 어, 시연도 마찬가지로 조금 자신감 있는 태도로 또 웃으시면서 유창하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시연은 그렇게 했고 또, 어, 일월에 스터디에서 한 첫째 주, 둘째 주까지는 음, 기출 중심으로 하다가 저희가 이제 여기 와서 학원에 와서 피드백을 받고 좀 실전이 의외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기출보다는 수업 실연은 기출이 그대로 나오진 않으니 그냥 direction 정도만 각자 파악을 하고 실전으로 가자 해서 그때부터는 저도 부족했지만 그냥 실전 문제로 계속 부딪혔어요. 네, 힘들더라도 그냥 실전으로 계속하면서 티처톡 입에 붙이게 하고 좀 그런 과정을 거쳤던 것 같아요. 어, 수업 나눔은 제가 이 영 점 오 점 감점은 마지막 문제에서 유의점 하나를 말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아마 감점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네. 그래서, 어, 나눔은 음, 저는 그냥 시중에 이런 많은 자료들을 이것도 그냥 저만의 요약본을 짧게, 이거는 길게는 만들지 못했고 짧게 만들고 무한 반복을 했어요. 근데 올해 나눔이 약간 그렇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네, 그렇게 나오진 않았지만 그런 거 자료들 직접 만드시기보다는 좀 합격자 선생님들께서 <laughs> 올려주신 것도 좋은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여러 가지 보면서 나에 맞게 조금 내 입에 많이 붙는 표현들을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 차는 어, 메인 스터디 하나를 했고 또 서브 스터디 두 개 해서 총 스터디는 네, 세 개를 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저는 전략을 잘 세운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도 꽤 여러 번 봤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게, 어, 전략을 잘못 세웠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작정 합격수기 여러 가지 읽어보면서 저의 지금 상태도 모르면서 뭔가 좋다는 것들 다 따라해보는 그런 식이 조금 페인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특히 초수 재수 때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전 너무 암기를 하려고 했어요. 그게 진짜 안 좋은 거더라고요. 암기 물론 해야 될 거는 해야 되는데 일단 이해를 하고 또 어떤 영역이든지 문제를 푸는 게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영교로는 모르겠지만 일형 문학이나 영어학 같은 경우는 어, 많은 문제를 풀어보시고 내가 어느 부분에서 막히는지 그런 전략을 먼저 세우시고 뭔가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전략 없이 무작정 무언가 많이 들었다는 강의, 뭐 많이 봤다는 교재 이게 아니라 나의 부족한 점을 먼저 전략을, 어, 부족한 점을 파악하시고 전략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재수 때까지 막.
선생님들이 흔히 말씀하신 뭐 아깝게 떨어지고 이런 적도 없어요. 컷 근처에 가본 적도 없고, 그래서 이런 사람도 <laughs> 전략을 잘 세웠기 때문에 네, 잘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어, 재수 때까지 해보고 점수가 안 나오니까 저는 실제로 도망가려고 했고 진짜 그러려고 했는데 그러더라도 미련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선택한 게 기간제를 해보자. 뭐 그래도 내가 교직이 너무 좋으면 그냥 뭐 더 해보자 이런 마음이었기 때문에 기간제 일 년 한 게 저는 또 너무너무 도움이 됐어요. 이 기간제 일 년 한 거는 일 차에도 이 차에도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고등학생을 가르치다 보니까 모의고사를 다루다 보니 일형 문학도 조금 네, 실력이 많이 좋아졌던 것 같고 그때 또 특히 이번에 이 차 준비하면서 면접의 답변 퀄리티가 기간제를 함으로써 좀 자기 경험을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네, 이 부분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혹시나 선생님들께서 많은 고민을 가지고 계시고 좀 몇 번 올인을 해보고 마음이 많이 지치셨다면 저처럼 좀 기간제로 네, 주의 환기도 시키고 또 동기부여도 받는 기회로 좀 가지시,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음, 전략을 다시 올해 세운 것과 또 기간제를 해봤던 경험이 저한테는 네, 좋은 도움이 돼서 멘탈 관리에도 좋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었던 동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저는 초수 재수 때 쉬는 것에 대한 죄책감을 너무 가진 타입이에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좀 과하게 많이 받았던 타입이었고 또 막 매일 스탑워치로 순공부 막 재면서 막 최소 여덟 시간 안 넘으면 나는 막 그날 막 그날 좀 못한 사람이다 이러면서 자책을 많이 네, 했어요. 그러면서 우울해하고 막 울고 이랬는데 어, 절대 이러실 필요가 없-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공부 시간보다는 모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선생님들께서도 다 말씀해 주시는 게 어, 절대적인 공부 시간량이 아니라 그 집중하는 몰입하는 그 시간이 정말 중요한 것 같고 쉴 때는 죄책감 가지시지 말고 네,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쉬셨으면 네, 좋겠어요. 음, 그렇고 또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너무 힘드신 상태라면 기간제 하시면서 조금 네, 환기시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쩌다 일 년을 했지만 병행을 하실 거라면 한 학기만 하시면서 병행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네, 생각이 들어요. 일 년은 조금 어, 네, 공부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렇게 일 년을 일을 하고 다시 돌아와서 공부했을 때 큰 슬럼프는 없었어요. 초수 재수처럼, 재수 때처럼. 그때는 진짜 너무 갉아먹는 공부를 했는데 지금은 막 올해 곧 준비할 때는 그래도 주말은 좀 쉬고 최소 뭐 일 점 오 일에서 이틀은 일주일에 쉬면서 죄책감 없이 쉬고 대신에 평일에 진짜 풀 집중하고 또, 음, 공부량을 늘렸다기보다 그날에 집중을 했으면 저녁 시간에 조금은 나를 위한 시간을 주고 그런 시간도 주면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자기만의 어떤 스트레스 방법을 찾으셔서 전 그게 산책이었는데 좀 간단하지만 공부 중간중간에 너무 힘들 때 이렇게 날씨 좋을 때 걸으시면서 좀 다시 돌아와서 그런 공부가 잘 되더라고요. 그런 산책도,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끝으로 저는, 어, 소문난 유리멘탈, 한지멘탈이었습니다. 정말로. <laughs> 정말 잘 무너지는 사람이었는데 감정이 막 진짜 하루에도 롤러코스터처럼 심하게 변해서 수험생활에 버티기가 힘든 자였습니다. 정말 제가 봐도 아 진짜 네 어떻게 이러지 싶을 정도로 그랬는데, 그런데 제가 이번 시험을 준비하면서는 이런 감정보다는 좀 이성적으로 내가 왜 이 공부해야 되지? 이런 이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초재수 때는 자꾸 이유를 찾으려고 하고 막 내가 왜 하는 거지? 에 대한 의문을 가지니까 사람이 감정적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다 빼고 그냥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제가 막 수기 같은 거 읽어보면 선생님들이 막 그냥 해라 이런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의미를 초재수 때는 전혀 몰랐고 올해 할 때 알았어요. 올해 준비할 때 그냥 잡생각이고 막 감정적이고 이런 거 말고 그냥, 그냥 하자 이런 마음으로 저도 그냥 했습니다. 그랬더니 더 좋았어요. 네. 그래서 막 잡생각이 들어도 일단 내가 오늘 계획한 거는 하고 자기 전에 그럼 그때 하자 하면서 잡생각도 미뤘어요. 그렇게 하니까 좀 더 공부에 집중이 됐던 것 같고, 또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시험은 노력이나 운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어, 정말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부족한 부분이 뭔지 선생님들도 파악을 하시고 그 부분을 채워가는 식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전략을 다시 세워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면서 꾸준히 하시면 정말 잘 되실 거라고 믿어요. 저처럼 음, 합격 수기를 보면서 그대로 뭔가를 하기보다는 참고만 하시면서 나의 현재 상태에 맞는 방법을 모두 찾으셔서 네, 효율적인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